뿅.
전 토라입니다.
근데 저희 지금 지읒됐어요.
왜?
응? 집 creeper가 터뜨렸잖아. 넌 그것도 몰라.
아니, 우리 있잖아.
응.
우리 삼 탄 다 찍고,
응.
아, 삼 탄을 다 찍었고, 이제 맵을 나가려고 하거든? 이 마인크래프트를.
응. 응.
근데 갑자기 creeper가 소환된 거야.
응.
근데 마인크래프트 맵을 나가긴 좀 그런 거야.
응.
그, 그래가지고, 어, 뭐야 하면서 도망쳤는데 터진 거야.
응.
그래가지고, 우리 집 박살났잖아.
그래서 그- 오늘은 그거를 복원하는 콘텐츠를 할까?
그지? 음.
복구할래 말래?
어, 복구하지 마. 귀찮으니까.
아니 나중에 그럼 오 탄, 오 탄, 육 탄 이럴 때 복구하자.
어.
오늘은 다른 콘텐츠를 해야지.
뭐야?
뭐하냐?
나 이거 땅에다 좀 파고 있어. 너 cobblestone 생성기 좀 캐라.
나, 나 지금 돌이 삼십삼 개 있거든?
어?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나왔다는데요? 가볼게요.
What the?
What the fuck?
다이아 나왔다!
다이아 캐.
와, 너무 좋다.
우리 다이아 장비 만들자.
어, 그리고 나 다이아 지금 몇 개더라?
일 칸, 이 칸, 삼 칸,
나 지금 다이아
일 칸.
한 여섯 개 있나? 어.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죄송합니다. 아, 힘들게 모아놓은 걸 다 가져가는 거 실화야?
아니, 나도, 나도 열심히 일했단 말이야, 그만큼.
알겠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우리, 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고 있다고?
보고 있으니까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음, 죄송합니다. 대로 하자. 이쪽은.
쪽, 근데 유리.
내가 여기 비워놨거든?
야, 근데 유리를 만들 수 있어?
그러게. 언젠간 나, 언젠간 물에 나오겠지.
잠깐만. 근데, 솔직히.
물에 나오면 다 떨어지지 않아?
그러네.
그럼 내가 그 떨어지는 걸 이 층에서, 아니, 이 아래층에서 받아볼까?
어. <laughs> 아니, 뭔, 대충 뭐 이렇게.
뭐야, 개.
테라스, 테라스.
음, 뭐 하는데?
됐다! 쇼파 다 만들었네. 쇼파 다 만들었다. 아, 그리고 쇼파 옆에 안전바까지 덤으로 놔줘야지.
오케이, 토라.
어? 잠시만.
왜?
어, 나 모래 겁나 많이 나옴.
뭐래? 왜? 얼마나 나왔는데?
어, 나 잠깐만, 나 좀 구고 갈게.
어.
빨리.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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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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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로. 안 되겠어. 초, 초고속으로.
근데 안전해야 된단 말이야.
어, 다 단단해야 돼. 오, 멋있는데?
위험하면 안 돼. 점토 블록 써도 되냐?
응, 써.
점토? 그래, 너가 쓰라 했다.
그래.
대, 방해석은?
어?
방해석.
어, 돼.
오케이. 나 계단에 안전, 안전 좀. 안전을 좀 책임져야지, 계단에. 계단에. 여기를 타고 올라가가지고, 이제 계단 안전해.
그, 이제?
응. 안, 어.
안심해? 마이쮸 보면은 아이 안심 일일이라고 써있던데.
응.
응, 그것처럼 안심해?
어.
응, 알겠어. 너, 너만 믿는다.
가자. 들어가자, 제작대로.
오, 멋있다, 우리 집.
아니, 근데 사다리 많이 필요해.
아, 미,
개 많이 필요해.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그 만드는 대로 다 쓰래?
만들 게 있어. 사다리 좀.
뭐. 야, 우리 이제 나무 없는데 큰일 났는데?
야.
야, 그러니까 내가 나무로 이런 거 이것저것 만, 어, 살았다.
에이. 토라야.
응?
왜?
아니야. 어, 나 나무 좀 있어.
대충 나무 좀 해, 해, 패스, 패스. 많이 필요한데.
받아.
어. 이걸 다 막대로 만들어가지고 사다리를 만들어야 하거든.
야, 어디가? 야, 어디 가냐고?
사다리만, 사다리 만든다.
아, 야!
왜?
아까 그 자리로 와. 다시.
왜?
여기 이 아이템
어.
더 있는데 어딜 가?
아, 하, 나 이거 판자 만들어서 사, 사다리 만든다.
어, 야.
맞아요.
근데 필리핀 너 알아?
알지.
이름.
어? 다이아 주핑.
이름.
시진,
베리아추핑, 하추핑, 루셔핑, 아자핑,
시진핑. 시진핑.
시진핑, 아자핑. 이거 말고는 나 이제 몰라.
티링 맞추기 게임에서 지면은 요아정 싸. 요아.
눈에 파묻혔단께.
아, 캐!
알겠어.
너 일부러 그런 거지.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야, 나 조약돌 많으니까 이거나 가져.
아니, 나 잠깐만, 나 뭐 좀 하고 와야 돼. 급하게.
아, 빨리.
거기다가 던, 어디다가 던져놓고 가.
야!
왜?
준다고.
알았어.
준다고 할 때 잘 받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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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헤이. 뭐야? 야, 나 인벤 없어.
아, 그래?
와, 얘 조약돌 왜 이렇게 많냐?
어, 나? 아, 나 이제 이게 끝이야.
나중에. 자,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지, 이제. 어우, 한 개 설치 안 했네.
나 땅이나 좀 판다.
어. 오, 떨어질 뻔했네.
나 또 북극곰 나왔어.
안장 없어도 돼, 그 말은. 스켈레톤 말 안장 없어도 되잖아.
있어야 돼.
없어도 되는데.
있어야 된다.
여러분들 스켈레톤 말 안장 없어도 되죠?
아, 있어야 돼. 나 검색하고 왔어.
이십팔 분이구나. 곧 맞춰야겠다.
어, my brother?
일 분 후에 마치자.
My brother.
아, 맞춰야겠네, 이제. 여러분들, 정말 재밌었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오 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안녕. 인사해.
안녕!